현재 베이비 붐 세대가 계속적으로 은퇴를 하고 있는데요. 나오시면 솔직히 할 수 있는 게 제한적인 경우가 많습니다. 기존에 준비해 놓으신 것이 있다면 그쪽으로 진출하시면 되겠지만 대부분이 회사 갔다가 오면 기진맥진하기에 노후 준비도 소홀히 하는 것도 현실인 것 같습니다. 그렇다 보니 요즘 자영업 경기가 최악이라고 하지만 나와서 가족 부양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다시 문을 두드리는 곳이 자영업인 것 같습니다. 자영업을 알아보시면 투자한 원금을 잃지 않으면서 현금 흐름에 대한 마음이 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게 요즘 같은 시기에는 안전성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되는데요. 여기 그런 사례가 있어서 한 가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단독주택을 리모델링해서 통상가로 변경했습니다. 아무 곳이나 단독주택을 리모델링 했다고 해서 이렇게 경기가 침체가 된 상황에서 상가가 입점을 하지 않으리라 봅니다. IMF 이후 자영업자 최악의 시기라고 말이 나오는 상황인데요. 그렇게 용도 변경했다고 아무나 들어오기는 힘들 거라 생각합니다. 그런데 이 주인은 이 단독주택을 포함해서 현재 이렇게 상가로 변경하는 건물들이 많은데요. 간간히 임대가 붙어 있기는 하지만 그 전의 상황을 보시면 이 정도는 정말 입점을 많이 한 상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유는 간단합니다. 이 지역이 천지개벽을 한 지역이기 때문입니다. 여기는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입니다. 매가가 9평 기준으로 8억 정도 하는데요. 이 지역은 주거환경개선지구로 선정이 되어서 아파트로 변경이 된 곳입니다. 주거환경개선지구는 정말 열악한 환경에서 추진하는 사업인데요. 이렇게 아파트가 4,000세대가 들어오고 주위 인구가 늘어나니 상권이 변경이 되면서 이렇게 단독주택들이 상가로 변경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 상권은 좀 특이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더욱더 임대가를 높게 받을 수 있는 상황인데도 제가 생각하는 임대가 수준은 안 나온 것 같습니다. 그 이유는 이 바로 뒷블럭 시장이라는 것입니다. 저렴한 임대가로 시장에서 상가가 많이 공급이 되어 있기에 이 정도 수준에서 나오는 임대가를 받지를 못했던 것 같습니다. 현재 주위 단독 빌라의 임대가는 평당 3에서 4만원 정도이고요. 신축이 8에서 9만원 정도 받고 있습니다. 그리고 상가가 평당 10만원에서 15만원 선에 나오고 있는데요. 이거는 지금 단순하게 리모델링한 수준 했을 때 나오는 금액이고요. 아예 신축했을 때는 금액은 좀 더 높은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.
그리고 이 단독주택은 아파트가 21년 1월에 입주가 되었고 이 단독 21년 4월에 구입을 하셔서 이렇게 리모델링 하셨습니다. 이 시기가 정말 부동산 가격이 미친듯이 상승하는 시기라서 아마 좀 더 가격을 주고 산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코너도 아니고 주동선에서 약간 벗어나 있는데요. 평당 1,600만원에 6억에 사셨습니다. 현재 300만원 정도 월세가 나오고 있는 상태라서 5% 정도 수익률이 나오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이 라인은 입지가 좋은 곳은 매물도 없고 나온 곳도 평당 2,500만원에 나오고 있습니다. 코너도 아닌 곳도 평당 2천만원 이상 나온다고 보셔야 할 것 같은데요. 현재 단독주택 주인의 말로는 한 2, 3년 전에는 이 뒷블록에서도 평당 3천 이상 거래가 됐다고 합니다. 지금 현재는 분위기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이 금액대에 나오는 걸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좀 더 주동선 라인에 저렴하게 접근한다면 안정적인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저도 재개발 재건축 투자를 많이 했지만 실제로 현금 흐름이 발생한 것이 아니기에 현재는 이런 투자를 좀 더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. 안정적인 현금 흐름과 시세 차익도 충분히 가능하고 매도 시 매도 가능성 등을 볼 때 그나마 안정적인 투자라고 생각합니다. 이런 사례들도 하나씩 풀어보고 매물 소개도 해보려고 합니다.